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저는 삼성전자 볼 텐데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고요. 지난 금요일장에서 다시 한번 장대양봉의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신고가 갱신을 눈앞에 두고 있죠. 이제는 우리가 어디까지 목표가를 설정해서 끌고 갈 수 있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다만 계속해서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을 손 놓고 있을 때는 아닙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11만 3,400원을 찍고 나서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불안감을 더욱더 크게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의 이 목표가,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잡아갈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다시 한번 눌림이 나타났을 때 그때 우리가 또 매수해도 늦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대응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오늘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게끔 기준과 원칙 그리고 목표가를 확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자, 주말 주중 안 가리고 밤낮 안 가리고 매일같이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수고한다 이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기술적인 흐름을 봤을 때, 자, 지난 금요일장에서 3.15% 상승한 10만 8,200원에 마감을 했고요. 그 반면에 SK하이닉스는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뭐 상승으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지금 삼성전자에 대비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결국에는 지금 구글의 TPU와 그리고 엔비디아 GPU 간의 이 경쟁 구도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고 있고, 특히나 TPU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시장이 부각이 됐다 보니까 점유율 60%를 차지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이 자, 명확하게 확인되고 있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러한 이슈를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끝이 아니라 이제 막 시작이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글의 TPU용 HBM4에 대해서 최종 승인이 이뤄졌고, 그리고 내년 공급 물량 계약이 완료가 됐다라는 이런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HBM4에 대한 양산 채비를 이미 갖췄기 때문에 이 100조 원에 대한 영업이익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미 엔비디아 HBM4에 대한 퀄테스트 통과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GPU뿐만 아니라 이제는 TPU까지도 앞다퉈서 삼성전자에 대한 HBM을 공급받기 위한 경쟁 구도가 됐다. 이제는 갑과 을이 포지션이 변화가 되는 부분들, 오히려 삼성전자가 갑이 되는 위치에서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시점까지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전혀 여러분들께서 불안해할 이유가 없다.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이런 환경에 대한 부분들이 이미 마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2026년도에 HBM 출하량이 3배가량의 급증하는 이런 예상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 기반해서 우상향해 갈 수 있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2030년까지 670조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온다라는 이런 이야기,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AI 데이터 센터를 얻고 나서 40%의 독주가 예고되고 있다. 그리고 HBM4라든지 DDR5에 대한 고부가가치 칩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HBM 관련해서는 하이닉스에 조금 뒤처져 있는 부분들이 좀 있었다라고 한다면 DDR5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시장 최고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 결국은 가격이 또 급등하는 움직임까지 있다 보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라 결국에는 다시 한번 시작하는 위치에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외부적인 요인을 보더라도 지난 금요일장에서 미국 소비 물가지수에 대한 부분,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에 대한 발표가 있었고요. PCE에 대한 이 지표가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하는 결과치가 있었죠. 이 지표 발표가 중요했던 이유가 결과적으로 금리 인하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일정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보시면 금리 인하의 확률을 봤을 때 0.25bp에 대한 금리 87.2%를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9월, 10월, 12월까지 세 차례 연속 금리 인하가 이뤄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확인되고 있죠. 금리 인하가 이뤄진다고 했을 때 당연히 빅테크 기업들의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가운데서 이번 주에 또 굉장히 중요한 일정들이 하나하나씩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FOMC에 대한 일정 12월 10일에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죠. 이때 선물과 옵션에 대한 이 동시 만기일이 대기 중에 있다. 그리고 19일입니다. 이때 일본의 금리 변동성, 금리 인상에 대한 이런 또 이야기가 있다 보니까 순차적으로 중요한 일정들이 대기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당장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추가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는 이 일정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좀 전에 FOMC를 토대로 해서 금리 인하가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선물과 옵션에 대한 이 동시 만기는 어때요? 지금 나타나고 있는 외인들의 흐름을 우리가 확인해 본다라고 했을 때 보시면 콜옵션과 이 풋옵션에 대한 물량을 확인해 본다고 했을 때 외인들의 물량만 보면 되겠죠. 콜옵션에 대한 물량은 계속해서 이탈이 나타나고 있고 풋옵션에 대한 물량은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죠. 그러면 콜옵션 물량이 이탈한다고 해서 급락한다?
이게 아니고요. 반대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야. 지금 남아있는 이 미결제 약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되고 있고, 자, 9월 달에 들어와 있는 이 미결제 약정 포지션이 뭡니까? 그러면 바로 콜옵션 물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남아있는 물량을 지수를 끌어올리면서 더 큰 수익을 바라보기 위한 의도적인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선물과 옵션 만기에 따라서 이들의 포지션이 변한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눌림 자리에 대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나서 매도 타점과 다시 한번 눌렸을 때 매수 타점, 그리고 또 다시 올라간다고 해서 이 목표가 설정에 대한 이 흐름 안에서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흐름 안에서의 대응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실수하지 않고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일본에 대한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채권 시장에 영향을 또 크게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결정되고 나서 단기적인 충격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번 주에 상승과 하락, 그리고 또다시 상승과 하락, 이런 일정들이 정확하게 우리가 또 확인이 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모른다라고 했을 때 단순하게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또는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이런 감정에 휘둘려서 대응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절대 그러실 점 아니고요. 이번 주에 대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만큼 혼자 계시다가 여러분들 절대 실수하지 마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대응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제 개인 번호 한 번 더 남겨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의 번호 010-2118-8840 제 개인 번호니까요. 삼성 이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우리가 이번 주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신고가 갱신 안에서 이 매도 타점과 눌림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전부 다 공유를 드려볼 테니까요. 삼성이라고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문자를 토대로 해서도 여러분께 전부 다 공유를 드리면서 본업 하시다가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이렇게 공유를 드려볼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삼성이라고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요청하신 분들 또 정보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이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삼성이라고 남겨놓고 나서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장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장전에 미리 여러분들께서 요청을 하셔야 더욱더 빠르게 실수하지 않고 여러분들 준비가 가능하겠죠. 자, 매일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삼성전자 코멘트 드리면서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 매도, 자, 매수 매도를 반복할 수 있게끔 좀 대응을 드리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에이펙 회의와 한국과 미국 간의 정상회의가 마무리가 되고 나서 이 풋옵션에 대한 물량이 좀 급증하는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쌍바닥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매수 구간이다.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고 있었고 이 구간에서만큼은 우리가 물량을 늘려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야. 이런 것처럼 매도 매수, 그리고 이제는 또다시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 매도 타점 관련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늦지 않게 빠르게 삼성 남겨놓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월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아래 구간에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 봤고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N장 파동을 그리고 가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끝날 게 절대 아니다. 이미 윗구간에 있던 매물대를 소화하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여력들이 있고, 그리고 이때 88,800원을 찍고 나서 급락했던 이 시점과 지금 시점은 정반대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야. 지금 오히려 기관들의 물량을 봤을 때는 엄청나게 다시 한번 매집이 이뤄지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고, 여전히 외인들의 물량을 봤을 때도 52%에 대한 비중, 그리고 이때 시점이 56%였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이러한 여력들이 크게 남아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 타점 절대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되고요. 또다시 이때 여러분들 실수 반복하실 겁니까? 상승과 박스권, 박스권 하단 이탈했을 때 불안감에 또 이렇게 실수하신 분들 많으셨는데, 또 특히나 또 윗구간에 접근하신 분들 본전왔다라고 해서 매도할 때가 아니라 또 변동성을, 단기적인 변동성을 줄 수는 있겠지만 추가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함께해서 잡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삼성이라고 빠르게 남겨놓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또 만들어갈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단 말이에요. 박스권, 삼성전자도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에 폭발적인 이 주가 급등을 만들었던 것처럼 이제 막 이 구간에 위치해 있는 종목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소액이라도 괜찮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소액이라도 괜찮으니까 꼭 함께 보시기 바랄게요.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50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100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죠. 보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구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에 있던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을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주가, 자, 모두 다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전부 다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010-2118-8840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나서 빠르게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구독 버튼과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번호로 자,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30% 안 되는 품절주고요. 이거 대시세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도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해야 되니까 상단 번호로 구독 남겨주시면 빠르게 제가 답장을 남겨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